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 장건상자 천백십일 개까지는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확히 백십일 개 이십이억 이천만 원치 까겠습니다. 스타트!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디선가
당신은
와우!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실력이 있나요?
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제가 돕겠습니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제가 돕겠습니다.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제가 돕겠습니다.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상단 연애 열 개, 소상단 연애 열한 개, 기회명패 한 개, 각성석 조각 열다섯 개, 봉파편 사십오 개, 고신정 여섯 개, 사천왕 전투티켓 세 개, 상단 사통팔달 이십오 개, 아이라바타 상하제조소 한 개, 일석이조 오일짜리 아홉 개, 중급몬스터 생태지도 두 개. 상단연에 육천오백만, 소상단연에 천팔백만, 기회명패 구천만, 각성석 조각 구백이십만, 봉파편 백이십칠만, 고신정 백만, 사천왕 전투티켓 삼백칠십만, 상단 사통팔달 팔십만, 아이라바타 상하제조소 천만, 일석이조 오일짜리 삼천삼백만, 중급몬스터 생태지도 육백구십구만. 결론, 장건상자 백십일 개, 이십이억 이천만원치 써서 약 십사 점 구억 건지고 칠억 이천팔백 정도 손해봤습니다. 끝!